오늘 제목은 공동체의 기도 비결, 공동체의 기도 비결이라는 제목으로 함께 하나님의 말씀 나눕니다. 시편서는 흔히 구약 성경의 주기도문이다 라고 이렇게 일컬어질 만큼 성경의 귀한 성경적 메시지들이 약속의 성취의 개념에서 기록되어져 있는 성경입니다. 그러니까 이 시편서를 단순히 한 사람의 찬양시, 그냥 찬양의 곡조 정도로 이해하며 바라본다면 그것은 다소 시편서를 좀 왜곡되이 볼 수 있습니다. 신학자 피터스는 이 시편서에 관하여 이렇게 말했습니다. 이 찬양시는 탁월한 선교적 설교다 라며 이 시편의 심오함에 대하여 정의하기도 했습니다. 그러니까 이 시편은 신학적인 귀한 메시지가 담긴 설교문으로 이해하고 바라봐야 한다는 겁니다. 그냥 한 사람의 감상과 감성에 취한 어떤 곡조와 노래 정도로만 이해해서는 안 되며 이 시편서에 담긴 하나님의 복음적 메시지, 신학적 메시지, 우리의 삶을 변화시킨 놀라운 복음의 능력이 곳곳에 담겨 있는 귀한 하나님의 음성으로 봐야 하는 것입니다. 특별히 오늘 본문 1절과 2절 그리고 6절과 7절은 추수를 소망하는 기도문입니다. 더욱이 이 고백은 신앙 고백적인 기도문이라고 정의할 수 있습니다. 오늘 기도문은 공동체 기도문입니다. 오늘 시편서는 공동체가 하나님께 올려드리는 기도문이라는 것이죠. 그런 의미에서 공동체 기도 비결 첫 번째입니다. 공동체 기도 비결 첫 번째는 하나님께 은혜를 구하라. 하나님께 은혜를 구하라 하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 1절에 보면 시편에서는 이렇게 기록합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은혜를 베푸사, 이렇게 기록이 되어 있죠. 여기서 은혜를 베푸사라는 말은 히브리어로 예하네누라는 말입니다. 그런데 그 중에 한 단어인 하난의 미완료 시제인 이 하난이라는 말의 속뜻은 앞으로 그렇게 되기를 바랍니다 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특별히 이 하난의 속뜻을 더 살펴보자면 이 윗사람이 그 어떤 아랫사람의 이런 간절히 필요로 하는 그 무언가를 진심으로 들어주기 위해서 윗사람이 허리를 굽혀서 그 사람의 필요를 들어주는 그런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은 우리에게 은혜를 베푸사라는 이 말은 하나님은 연약한 우리의 부족함을 아시고 그 부족함을 채워주시는 분입니다 라는 그런 마음의 중심을 가진 기도인 것입니다. 자신의 부족한, 우리의 부족한, 공동체의 부족한 면을 하나님이 채워주실 것을 바라보고 하나님이 해결하실 수 있다라는 믿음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은혜를 베푸사. 그러니까 우리 공동체가 하나님 앞에 기도할 때는요, 이 하나님의 은혜를 바라보고 기도해야 하는 것입니다. 내 부족함, 우리의 연약함, 우리의 부족함을 하나님이 채워주시리라. 하나님이 해결하시리라. 그 문제의 답이 하나님께 달려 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하나님께 기도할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그 믿음의 중심이 살아 있어야 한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는 우리의 모든 문제를 절대로 내가 먼저 풀어내려고 하거나 내 지식을 앞세워서 그 문제 앞에 서거나 내 경험을 앞세워서 그 문제를 대하거나 내 인맥을 동원해서 그 문제 앞에 먼저 나아가는 것이 아닙니다. 신앙 공동체는 닥쳐있는 모든 문제 가운데 하나님의 은혜를 바라야 하는 것입니다. 먼저 하나님께 나와 기도해야 하는 것입니다. 어떤 기도를 하나요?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는 기도입니다. 하나님, 우리의 연약함의 문제는 내 손에 달려 있는 것이 아닙니다. 내 능력에 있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의 경험에 있는 것이 아닙니다. 오직 살아계신 하나님이 베푸시는 은혜에만 있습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은혜를 구합니다. 하나님, 우리의 연약함을 도와주시옵소서. 이 기도를 하나님이 기뻐하시며 이 기도에 하나님이 응답하신다는 사실을 여러분 기억하시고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러니까 아무리 분주하고 급하고 조급한 마음이 들 때도 때로는 아이고, 기도는 기도고 삶은 삶이지, 기도한다고 해결되겠어? 내가 먼저 나가야지, 우리가 먼저 행하고 봐야지 라는 그런 분주한 마음이 들 때에도 오늘 말씀 기억하시면서 하나님 앞에 먼저 무릎 꿇는 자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우리의 연약함을 하나님의 강하심을 바라보면서 구할 때 그분은 진심으로 우리의 연약함을 채워주실 수 있는 분이시요 채워주시는 분이신 줄 오늘 말씀으로 우리가 통해서 받고 믿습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기도로 승부를 봐야 되는 거예요. 우리의 영혼에, 그리고 우리의 생사에, 우리의 생육의 모든 문제를 하나님께서 채워줘야 한다라는 믿음을 가져야 한다라는 것이죠. 이것이 왜 이렇게 중요한가에 대해서 우리가 살펴보자면 1절에 아까 나눈 말씀에 보면 하나님은 우리에게 은혜를 베푸사라고 나옵니다.
우리에게 은혜 주실 이, 우리의 상처, 우리의 아픔, 우리의 빈곤한 문제, 우리의 연약한 문제, 그 모든 문제를 해결하실 수 있는 주체자, 더 2절로 나아가면 이 구원의 도에 대해서 말씀을 하시죠. 이 베레크라는 말인데 이 말은 결국에 길을 내시는 분이라는 말이거든요. 구원의 문제를 해결하신 분. 그러니까 우리의 모든 문제를 해결하시는 그 주체자가 하나님이라는 고백을 하는 거예요. 이와 같다고 이야기할 수 있겠습니다. 우리가 몸이 아플 때는 아프니까 당연히 병원을 갑니다. 병원에 왜 가죠? 나으려고 가죠. 어떻게 갈 수 있나요? 내 이 아픈 문제를 가지고 병원에 가면 의사가 해결해 줄 거야. 합당한 약을 줄 거야. 이 약을 먹으면 낫겠지라는 믿음이 있어서 그 해결할 수 있는 장소와 사람에게 가는 것입니다. 우리가 배가 고플 때가 있습니다. 배가 고프면 어떻게 하죠? 뭐 다양한 방법이 있지만 밥을 먹으러 음식점에 들어가죠. 음식점에 들어갈 때는 아, 내가 배가 고프니까 저기 들어가면 음식 하시는 분이 나에게 맛있는 음식을 줄 수 있어. 그 문제가 해결될 수 있다라는 믿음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그 행위가 나오는 것이거든요. 마찬가지로 하나님이 우리를 바라보실 때 똑같다라는 거예요. 우리의 영육의 모든 문제를 안고 있으면서도 기도하지 않으면 하나님을 불신하는 것이 되는 겁니다. 하나님한테 가면 뭐해? 안 될 건데. 기도하지 않는 것이죠. 그러나 하나님께 나아가면 하나님은 우리에게 은혜를 베푸사 연약한 자의 강함이 되시고 부족한 자의 채움이 되시고 소망 없는 자의 소망이 되시고 아픈 자의 치유가 되신다라는 사실을 믿는다면 가만히 있을 수 없는 겁니다. 가만히 있을 수 없는 거예요. 어떻게 하나요? 기도하러 가는 것입니다. 그분의 은혜를 구하러 가시는 것입니다. 나의 깨어짐과 나의 부족함과 그리고 우리의 연약함이 기도로 말미암아 베풀어 주시는 하나님의 은혜라면 채워진다는 것을 믿는 것이죠. 곧 우리는 우리의 기도로 말미암아 우리 인생의 주인이 하나님이라는 사실을 증명해 내야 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이 하나님을 찾을 때요, 하나님은 기뻐하십니다. 여러분의 문제를 가지고 끙끙 앓는 문제를 가지고 밤잠을 설칠 때 그 모습 하나님 같이 아파하시고요. 그러나 그 모습을 가지고 하나님께 나아올 때 우리 하나님은 기뻐하십니다. 왜요? 그 기도 가운데 은혜를 베푸실 준비를 하고 계시기 때문입니다. 그러니까 당장 눈앞에서 해결이 안 된다 할지라도 결국에는 하나님이 은혜를 베푸시면 이 또한 지나가리라, 이 문제를 해결하시리라, 나의 연약함을 긍휼히 보시리라, 이런 믿음을 잃지 않을 때 우리는 힘써 하나님 앞에 기도하며 힘써 하나님의 기도의 자리로 나아갈 수 있게 되는 줄 믿습니다. 그러니까 우리의 마음의 중심에 늘 가져야 하는 것은 내 모든 문제, 오늘 본문을 풀어서 얘기하면 영혼의 문제, 그리고 이 땅의 모든 문제가 하나님께 달려있다라는 것을 보게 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는 교회 공동체의 기도가 회복되기를 축복합니다. 안 될 거라는 생각 마시고 오늘 말씀의 은혜처럼 우리의 모든 은혜를 베푸실 수 있는 이에게, 그 이가 누구예요? 바로 하나님, 살아계신 하나님, 모든 만물을 주관하고 계신 그 하나님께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는 기도의 현장으로 나아가시기를, 그런 공동체에 기도하시기를 주님 안에서 축복합니다. 아까 기도하는데 영적 열기가 느껴졌어요. 아, 그냥 인간의 뜨거움이 아니라 하나님이, 성령님이 뜨거움을 주셔서 기도를 토해내게 하시는구나. 아마 그런 공동체의 기도, 하나님이 은혜 주시면 우리의 문제가 해결될 수 있습니다라는 그 뜨거운 믿음의 고백을 하나님은 들으셨고 그 기도 가운데에 하나님은 응답하실 줄 믿습니다. 하나님이 채워주실 믿습니다. 하나님이 은혜를 베푸실 줄 믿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우리의 기도로 말미암아 우리 인생의 주권이 하나님께 달려 있다는 것을 우리의 믿음의 행위로 증명해 내야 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성령 부흥 기도에도 공동체 기도잖아요. 뭐 여러 공동체 기도가 우리 안에 있지만 성령 부흥 기도회를 할 때요, 그 기도에 나와서 기도하는 그 순간도 귀하고 그 고백을 받으시지만 이미 집 밖을 나가서는 그 발걸음부터 그 기도를 받으시는 겁니다. 이미 그 발걸음부터 기뻐하시고, 이미 그 발걸음부터 축복하시고, 이미 그 발걸음부터 베푸실 은혜를 다 준비하고 계신 겁니다. 왜요? 발걸음을 움직인다는 게 뭐예요? 마치 환자가 그 병원에 발걸음을 옮겨서 해결을 받으러 가는 것처럼 내가 발걸음을 기도의 처로 옮긴다는 이야기는 뭐예요? 하나님, 하나님께 해결이 있습니다. 하나님이 은혜 베푸시면, 은혜 베푸셔야 이 문제가 해결됩니다. 내 인생의 모든 문제 위에 계신 하나님을 주인으로서 의식하고 있는 믿음의 행위가 되기 때문에 그 발걸음부터 축복하시는 겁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공동체 기도로 여러분의 발걸음을 돌리시기 바랍니다. 공동체 기도의 현장으로 여러분의 마음을 돌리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은 자신에게 은혜를 구하는 자를 가엾이 여기시고 긍휼히 여기시고 하나님의 모든 능력을 동원하여 은혜를 베푸시는 분입니다. 이 말이 얼마나 은혜가 돼요. 하나님은 우리에게 은혜를 베푸사 낮은 자의 깨어짐을 싸매시는 분이시사 하나님, 주의 은혜를 구합니다. 발걸음부터 축복을 받는 우리 교회 공동체, 기도의 공동체 되시기를 주님 안에서 축복합니다.
기도로 삶의 주인이 누구인가, 문제 해결자가 누군가를 우리의 삶으로 증명해내는 것이죠. 저희 사모가 이제 미국에서 홀로 왔다 보니까 독박 육아를 다 했어요. 저는 이제 거의 집에 잘 없고 그러다 보니까 독박 육아를 이렇게 했는데, 저희가 이제 8살짜리 아들 하나, 4살짜리 아들 하나가 있습니다. 그런데 지금도 독박이에요. 네, 계속 독박일 것 같아요. 미안해요. 그런데 이제 9시 그 성령부흥 기도회를 진행하다 보니까 결국에 사모가 나오려면 아이들을 두고 나와야 되잖아요. 근데 아직은 이 늦은 밤에 보호자가 있어야 되거든요. 예, 그런데 기도회를 하려면 나와야 되잖아요. 그래서 둘이서 의논을 했어요. 우리가 그래도 이 축복된 한정된 시간 속에서 하나님 앞에 문제를 구하는 이런 믿음의 중심과 성의를 우리 하나님께 보여야 할 텐데 이거 어떻게 하냐라고 이제 같이 의논하다가 사모가 그러더라고요. 두고 나오겠다고. 그래서 제가 불안한 거예요. <laughs> 그래도 그 믿음의 고백이 감사했습니다. 예, 그럴 수 있는 성품을 가진 분이 아니신데, 예, 그렇게 얘기를 해서 감사했어요. 그래서 그러면 그렇게 해봅시다 이렇게 하고 아이를 이제 떼고 나오는데 이거 뭐 그냥 전쟁통에 가족 헤어지는 뭐 그런 뭐 <laughs> 그냥 모습이에요. 막 엄마 무서워 무서워 막 가지마 가지마. 와, 그 막 우는 애를 막 그렇게 뛰고 나오는데 마음이 너무 불편한 거예요. 한날은 너무 붙잡아가지고 못 나오기도 하고 또 가끔 그러기도 하는데 어쨌든 둘을 떼놓고 나왔어요. 근데 아직 어려가지고 이 방 밖에 불을 다 꺼놓으면 무서워서 방에만 있어요. 그래서 핸드폰을 줬거든요. 핸드폰 주니까 엄마가 기도에 나가는 그 차 시동 걸고 나갈 때부터 기도할 때부터 올 때까지 계속 전화기를 하는 거예요. 끊으면 또 전화하고 끊으면 또 전화하고 언제야 언제야 언제야. 그래도 기도하러 오는 것이죠. 그러다가 전화기가 딱 끊겨 있으면 가면 자고 있고, 사실 인간적으로 보면 이게 지금 이게 뭐 하는 짓인가, 이게 지금 아동 학대 아니야 거의? 예, 거의 그 수준이란 말이에요. 그걸 떠나서 마음이 아프죠. 마음이 너무 무거워요. 어쩔 땐 나올 때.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러한 일을 할 수 있는 마음의 중심 하나가 있어요. 그 중심은 뭐냐면 하나님께서 은혜를 베푸사 우리의 자녀들은 하나님이 책임지시리라, 하나님이 키워주시옵소서, 이런 고백을 하고 나오는 것이죠. 그래서 기도할 때 하나님, 우리 교회 공동체의 연약함, 그리고 우리 가정의 연약함, 우리 성도들의 연약함, 하나님이 은혜를 베푸셔서, 하나님이 은혜를 베푸심으로 해결받기 원합니다. 이 기도를 날마다 드리는 것입니다. 그러면 그 고백이 시편의 이 말씀의 원리 그대로 우리에게 주어지는 하늘의 은혜가 될 줄 믿습니다. 보이는 겁니다. 어쩔 수 없으니까 안 돼요가 아니에요. 내 발걸음을 옮김으로 내 모든 문제에 해결 주시는, 은혜 베푸시는 이는 하나님 한 분이십니다. 이 믿음으로 우리 교회 공동체가 공동체의 기도를 회복한다면 우리에게 주어진 많은 수많은 문제를 해결하시는 하나님의 은혜와 구원의 능력과 그리고 하나님의 역사하심과 때로는 기적을 베푸시며 만나를 주시는 불기둥과 구름기둥을 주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받는 기도의 공동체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이 우리의 기도를 보고 계시다는 그 사실을 믿을 때 그 마음의 중심 잃지 않고 하나님 앞에 나아가야 할 줄로 믿습니다. 두 번째, 기도의 비결 두 번째는요, 우리 하나님께서 땅의 소산물도 책임지십니다 라는 겁니다. 우리 6절 말씀 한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땅이 그의 소산을 내어 주었으니 하나님 곧 우리 하나님이 우리에게 복을 주시리로다.
아멘. 갑자기 더 큰 은혜가 되시나요? 땅에 있는 소산물 있잖아요. 그러니까 1절에서는 그 주의 도와 구원에 관한 문제를 중심으로 이렇게 말씀을 하셨는데 6절에 와서 이 땅의 소산물의 문제, 그러니까 영육간의 모든 문제 은혜를 베푸시는 이가 하나님이라는 것을 확고히 천명하고 있는 말씀이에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영혼의 문제를 잘 되게 하시지만 영혼이 잘됨이 우리의 범사가 잘됨으로 연결시키시는 하나님의 은혜가 동일하다라는 거죠. 그런 면에서 보았을 때 우리가 다음 주 추수감사주일이 있는데 사실 이게 추수감사에 관한 기도문이거든요. 그때 땅의 소산물이 하나님께로부터 왔으니 하나님이 복을 주셔야 추수할 것들이 생기고 그 추수할 것들은 하나님이 주셨으니 하나님께 드림이 마땅함입니다. 이렇게 고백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의 직업, 의식주에 필요한 모든 그러한 소산물과 수확의 열매들은 하나님이 복 주셔야 해결된다라는 이야기입니다. 내가 아둥바둥 노력해서 좋은 직장 가져서 받는 수확물이라고 생각할지 모르지만 그 모든 과정에 하나님이 개입하셨고 개입하고 계신 겁니다.
여러분의 직장을 오고 가는 발걸음, 사업을 하는 사업장의 모든 운영, 자영업 하시는 분들은 자영업하는 모든 운영, 하나님이 개입하고 계신 겁니다. 고로 하나님이 은혜를 베푸셔야, 오늘 6절에 뭐예요? 하나님이 복을 주셔야 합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복을 주시리로다. 그 땅의 소산물의 문제도 하나님의 복에 달려 있습니다. 기도를 할 때 이렇게 기도하는 거예요. 하나님, 내 직업의 문제, 내 직장의 문제, 내 사업장의 문제, 요즘에 자영업 하시는 분들 정말 많이 힘들어서 폐업하는 곳이 너무나 많다고 역대 최대치라는 이런 기록도 나오잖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그 사업장을 붙들어 주시면, 하나님이 복 내리시기로 작정하시고 하나님이 그곳에 은혜를 베푸시면 그곳을 채워가시는, 소산물을 채우시는, 추수하게 하시는 하나님의 은혜가 있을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기도해야 되는 거예요. 나 혼자 끙끙 앓고 내일은 이 지식을 꺼내내서 더 하면 더 잘 되겠지, 내일은 더 바삐 발걸음을 재촉하면 일이 더 잘 되겠지, 더 열심히 살면 더 나은 미래가 올 거야, 인간적인 생각으로 바라보는 것이 아니라요, 하나님, 내 소확물을 거두게 하시는 이는 하나님의 은혜에 있습니다. 하나님이 복 주시면 이 문제가 해결됩니다. 고로 하나님을 의지하는 기도로 나아가오니 오늘 내 발걸음에 동행하여 주셔서 하나님의 복을 받는 발걸음이 되게 하시고, 오늘 일하는 내 손 마디마디마다 하나님이 복을 내리셔서 이 손을 통하여 하나님께 추수의 열매를 거둬들이는 복된 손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이 은혜를 베푸사 하나님이 우리에게 복을 주시는도다. 여러분의 모든 이 땅의 소산물의 문제가 하나님의 권능의 손에 달려 있다는 사실을 믿으시고, 여러분의 부족한 것, 여러분의 이 경제적인 문제의 궁핍함과 걱정거리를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기도로 말미암아, 오늘 이 시편서의 공동체가 어떻게 기도해요? 하나님께 복받아야 합니다. 하나님이 수확물을 주관하십니다. 고백하는 것처럼 기도하다가 하나님이 그 수확물에 복 내리시는 은혜 받으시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의 복을 경험하는, 하나님의 복을 체험하는 은혜의 공동체 될 줄로 믿습니다. 그러므로 교회의 재정적 어려움을 당할 때도요, 공동체가 가장 해야 할 일은 기도하는 것입니다. 이렇게 기도하는 겁니다. 하나님, 은혜를 베푸사 우리에게 복을 내리시는도다. 하나님, 연약한 자를 도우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우리 교회 공동체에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이 기도를 하나님 기뻐하시고 그 기도를 듣기 원하십니다. 그 기도가 멈춘 것을 마음 아파하시고 그 기도가 멈춰 있을 때 그 기도하라 재촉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그러나 그 기도를, 불붙는 기도를 공동체가 합심하여 믿음의 일치를 이루어 하나님 앞에 기도할 때, 그 복을 간구할 때 우리 하나님께 자비로우심과 우리 하나님의 인애하심과 우리 하나님의 무한하신 은혜가 그 기도 가운데 응답되어질 줄로 믿습니다. 그러므로 우리 교회 공동체가 때로는 재정적인 어려움을 볼 때도 우리는 기도하기에 더 힘쓰는 공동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힘이 빠져도 다시 말씀의 힘을 얻어 은혜 베푸실 이의 능력을 바라볼 때 우리 성령님은 기도할 수 있는 힘을 허락하십니다. 기도할 수 있는 능력을 허락하십니다. 기도할 수 있는 입술이 되게 하십니다. 그리고 그 입술의 고백을 들으시고 복을 내리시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의 가정에 재정적 어려움이 있다면 여러분의 노력으로 먼저 나아가기 전에 여러분이 그 하나님 앞에 나아가 먼저 기도하시고 그 기도로 말미암아 여러분의 그 분주한 삶 가운데 개입하셔서 그 삶을 복되게 이끌어 가시는 하나님의 능력을 경험하는 그런 기도를 회복하시기를 회복하시기를 축복합니다. 그 기도의 모든 목적은 나 하나 잘 살기 위함이 아니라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리기 위함입니다. 오늘 그렇게 이야기하거든요. 그 소확물을 주심이 하나님께 영광, 찬송이 되어야 한다라는 것을 고백합니다. 우리가 다음 주 추수감사주일입니다. 많이 한 해 동안 받으신 분이 있다면 하나님께 많이 드리시고요, 없으신 분들도 많이 드리십시오. 그리고 계수해 보십시오. 내가 하나님께 한 해 동안 받은 것이 얼마나 많은가, 하나님께 받은 넘치는 은혜들이 얼마나 많은가. 나의 건강을 잃지 않게 하시고 일할 수 있게 하시고 때로는 사업장과 직장에 복 주시기도 하시고 좋은 사람들을 만나게 하시고 때로는 그 길을 열어주시기도 하시고 나에게 지혜를 주시기도 하시고 가족들을 지켜주시고 헤아릴 수 없이 많은 은혜들이, 하나님의 은혜들이 당신과 당신의 삶을 채우셨다는 것을 우리가 알게 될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께 우리에게 주신 모든 소확물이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려지는 것이 우리에게 소확물을 주시는 하나님의 은혜요, 하나님의 뜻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하나님께 감사를 올려야 합니다. 이 땅의 모든 소산물의 은혜를 하나님께 올려드릴 때 하나님은 그것을 아끼지 아니하시고 후히 주시며 후히 주시며 그렇게 믿음의 고백대로 드린 예배자들에게, 드린 자들에게 하나님은 더 채워주시는 은혜가 있다는 그 사실 믿으시고 우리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리는 추수감사주일, 추수감사주일, 그리고 교회 공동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마지막으로 지속적으로 기도하라 하는 것입니다. 한 가지 보면 하나님의 지속적인 은혜를 구하는 교회 공동체의 기도를 보게 됩니다. 1절과 2절의 고백이 7절의 반복으로 고백되게 된 것을 보게 됩니다. 하나님이 주실 복을 구했죠. 마지막까지 하나님이 주실 복을 구하는 겁니다. 처음과 끝까지 하나님의 은혜와 복을 구하는 기도. 기도를 시작했으면 기도를 끊지 말고 지속적으로 기도하라는 것입니다. 지속적으로 기도하라는 것입니다. 이것이 중요한 기도의 비결 마지막입니다. 성령 부흥 기도에 처음에 막 뜨겁게 중간까지 뜨겁게 가다가요, 이제 후반부에 들어서서 조금씩 사람이 줄어가고, 조금씩 많이 줄어가고 있는 것을 볼 때 조금 마음이 아프더라고요. 근데 또 한편으로 이해가 돼요. 왜냐하면 이게 그 시간에 계속적으로 기도한다는 것이 많은 체력을 요구하고 또 희생을 요구하기 때문에 그러한다는 것이 또 이해가 되지만, 우리가 오늘 말씀으로 제가 여러분께 함께 도전하고 우리가 함께 하나님의 은혜를 나눴으면 하는 것은, 그 공동체의 기도는 기도의 끈기를 가지고 처음 시작한 기도를 끝까지 완성시켜 나가야 한다는 것입니다. 오늘 1절의 고백이 7절의 고백으로 동일하게 반복되어진 것처럼 우리가 기도의 끈기로 하나님 앞에 지속적으로 기도하는 그런 교회 공동체 기도의 비결을 챙겨가시는 여러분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이건 거예요. 못 나올 수 있죠. 피곤해서 잘 수 있죠. 상황이 안 될 수 있죠. 다음날 정비해서 또 나오는 거예요. 그러다가 또 못 나올 수 있죠. 하루 쉬어요. 그리고 또 나오는 거예요. 그러나 그 끈을 놓지 않는 겁니다. 그리고 하나님 앞에 기도할 때 하나님 그 교회 공동체의 기도 받으시고 은혜 주신다 약속하시는 겁니다. 그 은혜를 기대하시면서 넘어졌어도 쉬었어도 다시 나오는 기도의 끈기를 회복하셔서 그 오늘 시편서에서 말씀하시는 그 교회 공동체에 응답받는 기도의 축복이 저와 여러분 우리 크리스찬 교회에 축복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어떤 성도님은 그래요. 이번에 성령 부흥 기도회가 없었으면 자신이 정말 영적으로 큰일 났을 거라고. 그런데 이 기도회가 열려서 정말 이 어려운 상황에 기도의 줄을 붙잡고 자기가 버텨왔다, 그런 말씀을 하시는 분들이 여러분들 계신데, 그러면서 아, 이 기도회가 안 끝났으면 좋겠다, 계속되었으면 좋겠다, 25일 이후로 계속되었으면 좋겠다, 저에게 열어달라는 말인 것 같더라고요. <laughs> 그래서 그런 말씀을 때 은혜가 되는 것은, 야, 참 기도의 끈기를 가지고 지속적으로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그 마음이 얼마나 귀할까, 하나님 보시기에 얼마나 귀할까, 하나님이 얼마나 더 많은 은혜를 예비하고 계시는가 묵상하게 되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 앞에 기도할 수 있는 자리로 부름받았다라는 것은 하나님이 은혜 주시기 위한 은혜의 장치인 것입니다. 우리가 그 하나님의 복 주심을 기대하면서 우리가 기도하기에 힘쓸 때 날마다 우리의 교회 공동체는 응답하시는 하나님, 크리스찬 교회의 기도라면 응답하시는 하나님, 이 기도의 하나님을 만나셔서 그 많은 복을 추수감사로 올려드리고 풍성한 열매의 간증으로 여러분의 삶을 꽉꽉꽉꽉 채워가셔서 하나님의 풍요로움이 가득한 기도의 공동체 되시기를 주님 안에서 축복합니다.